네, 우리 함께 읽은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 하박국 말씀입니다. 우리 하박국 이 장 우리 일 절 말씀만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박국 이 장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천삼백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우리 일 절 말씀만 우리 같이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천삼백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같이 함께 우리 소리 높여서 우리 함께 좀 일 절 말씀 같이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를 보리라 하였더니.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우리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한 절 되는 말씀이니까요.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아멘. 네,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이 성경의 시편 말씀입니다. 그런데 시편 말씀을 좀 읽을 때마다요, 멈칫 멈칫 좀 고민이 되는 지점이 뭐냐면 바로 셀라라는 이 괄호 안에 있는 글자를 만날 때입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한번 좀 가져와 봤는데요. 우리 앞에 있는 화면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인데요. 어, 시편 말씀을 읽다 보면 저렇게 중간중간에 그리고 끝에 셀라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잘 보이니까 우리 한번 같이 좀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시편 이십사 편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예, 이, 이 멈칫이었습니다. 이 셀라를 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은 셀라를 보통 읽으시나요? 아니면 안 읽으시나요? 이거를 같이 읽을 때는 읽어야 되나? 아니면 혼자 있을 때는 안 읽어도 되나? 이런저런 질문들이 좀 들고, 저도 혼자 시편을 읽을 때 이게 멈칫멈칫하는 게 이 셀라라는 지점입니다. 제가 좀 궁금해서 이 셀라라는 단어를 좀 검색해 봤더니요, 일단 의미는 불분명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음악적인 용어라고 이야기하고요. 근데 생각보다 이 셀라라는 단어가 시편에서 많이 사용됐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시편이 백오십 편까지 쓰여 있는데 약 사십 편에 가까운 이, 이 시에 시편이 사용되었고 칠십 번이나 반복되어서 사용되는 게 이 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혼자 소리내서 읽을 때는 그냥 이 셀라를 읽습니다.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냥 읽으면서 셀라 셀라 읽고 읽으면서 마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말씀은 이겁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하고 그냥 저는 이렇게 읽게 됩니다.
혼자 읽을 때는 이렇게 시편을 소리내서 읽을 때는 이렇게 셀라라고 읽고 또 이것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지만 그냥 이렇게 읽기도 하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셀라가 그냥 시편에만 등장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 이 성경이 시편 이에 유일하게 한 번 딱 더 등장하는 곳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하박국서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의 하박국서의 말씀을 보면 셀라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성경 전체에서 시편에서 쓰이는 이 셀라라는 단어가 하박국서에서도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좀 피곤하신 시간이니까 제가 퀴즈를 좀 드리겠습니다. 하박국에서 셀라가 어디 어디 찾, 어디 어디 쓰이는지를 빨리 찾으시는 분에게 제가 선물 준비해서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하박국 일, 이, 삼 장에 셀라라는 단어가 어디 어디 쓰이고 있는지를 아시는 분은 바로 말씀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어디 어디 쓰이고 있나요? 하박국 삼 장, 네, 삼 장 삼 절에 한번 쓰이고 있습니다. 시편에 쓰이고 있는 셀라라는 단어가 하박국 삼 장 삼 절에 한번 쓰이고 있습니다. 또 한번 쓰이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삼 장 삼 절에 한번 쓰이고, 그리고 삼 장 구 절에 한번 쓰이고, 삼 장 십삼 절에 한번 쓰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성경을 전체 한번 다 읽으셔도 좋고요. 밤새서. 아니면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셀라라고 쳐보시면요, 뭐 므두셀라 이런 거 다 제외하고 시편에 백오십 편에 칠십일 번이 사용되고 시편을 제외한 또 다른 성경책 한 곳에서 쓰이는 것이 바로 하박국서입니다. 우리 삼, 하박국 삼 장 삼 절과 구 절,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 번씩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성경책을 읽으셔도 좋고 앞에 있는 화면을 읽으셔도 좋습니다. 하박국서에서 하박국도 시편의 기자가 쓰고 있는 셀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삼 장 삼 절 말씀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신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아, 하박국 삼 장 구 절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우리 십삼 절 말씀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셀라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찬양하고 높이면서 중간중간에 셀라라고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방금 읽었던 하박국 삼 장 삼 절과 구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다 모두가 주어가 하나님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삼 절, 구 절, 십삼 절을 다시 한번 좀 가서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셀라라고 나오는 그곳을 보면 삼 절 말씀도 보면 하나님께서라고 이야기하며 이런 일을 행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구 절 말씀도 보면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쏘셨다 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십삼 절 말씀 봐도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사라고 이야기하면서 거기서도 셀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곧 이 셀라라고 하박국서가 이 표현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요, 하나님이 행하셨던 놀라운 기적, 곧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지는 그 일들 속에서 아마도 이 셀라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라는 뜻이 아닐까 싶은 개인적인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하박국서에서 쓰여져 있는 셀라라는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위대한 일을 찬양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셀라, 셀라, 셀라라는 말을 집어넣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말씀도 보면요, 이 칠십일 번에 쓰여진 셀라가 모두 다 그렇게 쓰여진 건 아니지만 대부분 하나님의 주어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찬양할 때 셀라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시편 사십사 편 칠 절과 팔 절 말씀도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칠 절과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우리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사 편 칠 절 팔 절인데요. 우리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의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셀라. 이것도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지는 상황 속에 셀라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 군데만 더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시편 사십육 편 우리 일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사십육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노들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곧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과 이적들을 이야기하면서 시편도 하박국서도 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박국 삼 장에서도 하박국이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이 얼마나 높은, 높은 분인지를 너희가 고백해라, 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또 하박국 삼 장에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박국 삼 장에서 이렇게 하박국이요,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있는 모습이 하박국 일 장 모습을 가보면요, 지극히 회의론자이고 불평하고 있는 하박국의 모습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이제 오늘 본문으로 다시 좀 들어가서요, 하박국 말씀을 다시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박국 삼 장에서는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해라 셀라, 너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해라 셀라라고 이야기하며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하박국이 하박국 일 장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불평이 가득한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하박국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공동번역으로 우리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박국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훼여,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이 소리 언제 들어주시렵니까? 호소하는 이 억울한 일 언제 풀어주시렵니까? 어인 일로 이렇듯이 애매한 일을 당하게 하시고 이 고생살이를 못 본 채 하고 계십니까? 보이는 이 약탈과 억압뿐이요 터지는 이 시비와 말다툼뿐입니다. 법은 땅에 떨어졌고 정의는 끝내 무너졌습니다. 못된 자들이 착한 사람을 등쳐먹는 세상, 정의가 짓밟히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박국은 시작하면서요, 하박국에 대한 이 선지자에 대한 기본적인 소개도 없이 바로 하박국이 받은 묵시다라고 이야기하며 이 절부터 시작되는 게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하박국의 불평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것처럼 하박국 삼 장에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었던 이 하박국의 모습이, 우리가 조금만 앞으로 넘어가서 일 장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 그 목소리는 볼멘 소리입니다. 세상이 이렇게 공평하지 못한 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이야기하는 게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정의롭지 못합니까? 라고 이야기하며 볼멘 소리를 높이고 있는 것이 하박국 일 장에서의 모습입니다. 도대체 이게 뭐예요? 세상이 이게 뭡니까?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께 불평불만을 털어놓고 있는 것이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유진 피터슨이라고 이 메시지 성경을 의역한 이 신학자가 하박국 서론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박국은 눈앞에서 펼쳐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불평 섞인 목소리로 따지기 시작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정말 당신의 일을 제대로 하고 계시는지 그걸, 그것을 동의할 수 없다는 듯이 자기의 생각을 마구 털어놓고 있다. 곧 하박국은 시작하자마자 찬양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내 인생이 이렇게 될 수 있습니까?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공의, 정의가 가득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라고 불평하며 회의감이 가득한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일, 그러한 일 장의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이 삼 장에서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이 회의론자 그리고 불평불만이 가득했던 하박국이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하박국 삼 장에서 셀라를 외치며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 반전 포인트가 어디 있냐면 바로 우리가 함께 읽었던 오늘 본문 하박국 이 장 일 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박국은 일 장, 이 장, 삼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 장의 하박국은 회의론자이고 불평론자이고 삼 장은 주님을 찬양하지 못해 견딜 수 없는데 이 하박국이 일 장에서 삼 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함께 오늘 읽었던 이 장 일 절 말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하박국 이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개역개정 말씀으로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책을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박국 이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를 보리라. 우리 새번역 말씀으로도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하박국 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불평불만이 가득했었던 하박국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 새번역 말씀으로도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초소 위에 올라가서 서겠다. 망대 위에 올라가서 나의 자리를 지키겠다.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기다려보겠다. 내가 호소한 것에 대하여 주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실지를 기다려보겠다. 저는 이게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이 가득했었던 하박국의 모습이 셀라라고 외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뀌었던 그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박국은 스스로 자기 안에 하나님을 향하여 이해되지 않았던 모습이 가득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내가 이해하고 있는 하나님은 이럴 수 없고 내 인생을 이렇게 인도해 갈 수 없는데 이게 뭔가라고 생각했던 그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불만을 도대체 이것을 향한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한번 드러나 봐야겠다라고 이야기하며 버티고 하나님 앞에 마주 서 있었던 것이 하박국 이 장 일 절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지극히 작은 결정 같아 보이고 작은 결단 같아 보이지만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나는요, 자신의 생각과 너무나도 달랐을 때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그럼 내게 뭐라고 말씀하실지 기다려보는 것이 아니라 도망가고 하나님의 말씀하심 앞에 순종하지 않은 채 머나먼 곳으로 도망갔던 것이 요나의 모습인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청년들과 좀 대화해 보면요, 이 말씀도 청년들과 좀 함께 좀 나누었었는데요, 아이들이 이렇게 신앙이 자라가다가 어느 순간 어느 때에 신앙이 멈추어 있는 청년들을 간혹 또 자주 보게 됩니다. 이 친구들이 하나님을 향한 경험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요, 중고등부 수련회 가운데에 영적인 놀라운 경험도 하고 체험도 하고 찬양 가운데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경험도 분명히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기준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살아가는 시간들 속에서 자기의 기대와 다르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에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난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대했는데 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이렇게 인도하시는 겁니까? 라고 기다리며 인내하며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그 가운데 더 깊이 나아가야 되는데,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그 씨름을 하지 않고 그저 요나처럼 내가 기대했던 것과 하나님이 다르게 일하시네, 그러면 내가 그냥 도망가겠다라는 영적인 모습 속에 더 이상 성장이 멈춰 있는 것을 제가 청년들을 통해서 많이 경험합니다. 이상하게 이 친구가 분명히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했고 이 친구가 이상하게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영적으로 자라지 않지? 그리고 대화해보고 이야기해보면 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원망들이 가득하지? 그리고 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렇게 회의감들이 가득하지? 그리고 왜 이렇게 찬양의 힘이 없지? 라고 이야기하고 생각해보면 아주 작은 결단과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 앞에 버티는 시간들을 아이들이 해보지 못한 겁니다. 주일 나와서 예배는 드리고 잠시 잠깐 예배 나와서 설교도 듣고 찬양도 하지만 오랜 시간 기도하고 오랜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버텨서 하나님, 내가 기대했던 하나님은 이런 모습인데 왜 하나님은 다르게 일하시고 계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며 이게 뭡니까? 라고 버티고 서 있는 훈련들이 아이들에게 되지 않게 되니 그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애매한 모습으로 요나와 같이 있는 아이들의 모습들을 많이 직면하게 됩니다. 제가 요즘에 다시 새벽 예배 또 설교, 새벽에 또 말씀을 나누고 또 기도하는 시간들 속에서 사실 저에게 새벽 예배의 시간이 그런 시간들이었음을 제가 고백하게 됩니다. 처음에 기도를 시작하면요, 하나님, 어제 하루 동안 제가 느꼈던 마음들은요, 제가 느꼈던 생각들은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이런 모습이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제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기대들을 풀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나님하고 깊은 기도 가운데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에게 이야기하는 나의 모습은 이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십 분, 오십 분의 그 긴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기도 자리를 떠날 때에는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오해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마주서는 그 시간들이 끝나고 나면 오늘 본문의 하박국 삼 장과 같이 맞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지, 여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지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새벽 기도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나와 예배하고 찬양하고 우리가 금요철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요, 말씀 듣고 또 찬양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마주서고 버티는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잠시 잠깐 십 분, 이십 분 기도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하나님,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내가 이렇게 기대했었던 하나님이 왜 내 인생 가운데 이렇게 일하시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불평 어린 우리의 기도들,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의 그 시간들이 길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쏟아내야 되고, 그 쏟아내는 시간들 속에서 하박국이 이 장이 지나서 삼 장이 되어질 때에는 그렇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거구나, 내가 하나님을 오해했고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했구나라고 고백하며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라고 셀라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도, 그리고 금요철야 때 나와서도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도 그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그래 내 인생을 어떻게든 잘 인도하시겠지, 그런데 하나님은 왜 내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을 행하셨지? 라는 불평과 불만과 오해와 원망을 그대로 간직한 채 오래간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이게 뭡니까? 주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내 인생 가운데 왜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마치 오늘 본문의 하박국 이 장 일 절처럼 내가 주님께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기다려보겠다, 주님께서 내게 역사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내가 뭔지 한번 인내해보겠다, 한번 기다려보겠다라고 하는 그 기도와 인내 시간이 있을 때에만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님을 찬양하겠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많은 성경의 자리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포기와 낙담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인내로 기도로 그 시간을 좀 버텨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요. 이전에도 한번 여러분하고 함께 좀 나눴던 말씀인데요. 우리 시편 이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새 번역 말씀으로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기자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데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고 계십니다. 우리 시편 이십이 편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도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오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우리가 대부분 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과 이 절에서 그냥 그 자리를 일어난다는 겁니다. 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멀리하여서 돕지 아니하십니까? 왜 내 기도 소리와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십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밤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데 왜 주님은 내게 응답하지 아니하십니까? 라는 그 기도 가운데에, 에이, 오늘 기도가 안 된다, 에이, 오늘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려고 하는데 주님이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네 라고 이야기하며 그 기도 자리를 그냥 일어나서 이게 뭐야? 라고 하면서 기도 자리를 떠나게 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새벽에도요. 그리고 금요철에 나와서도 좀 깊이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해야 되는데 내가 주님 앞에 나와 나름 간구하는데 왜 주님이 응답하지 않으시지? 라는 그 가운데에 그냥 그 가운데에 그 자리를 일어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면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에 가서야 하나님께서 이 기자에게, 이 시편 기자에게 응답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드디어 하나님께서 이, 하나, 이, 이 시편 기자에게 응답하실 때에 시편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새 번역 말씀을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나의 백성에게 전하고 예배드리는 회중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그를 찬양하라. 야곱 자손아, 그에게 영광을 돌려라. 이스라엘 자손아, 그를 경외하여라. 그는 고통받는 사람의 아픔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며 그들을 외면하지도 않으신다. 부르짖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응답하여 주신다. 분명 일 절, 이 절에서는 왜 주님이 내게 응답하지 않으시지? 왜 주님이 내 기도에 이렇게 외면하시지? 주님 나 너무 답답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간구하고 있는데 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그 긴 호흡과 그 긴 시간을 버티고 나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주님을 찬양해라. 너희는 주의 이름을 높여라. 마치 오늘 본문의 하박국처럼 셀라라고 이야기하며 너희는 주님을 높이고 찬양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일 장에 자신의 불평과 불만이 가득했었고 그 불평과 불만을 그대로 방치한 채 에이 그냥 하나님은 또 어떻게든 그냥 선하신 분이니까 내 인생을 인도하시겠지, 에이 그냥 적당히 순종해야지 라는 마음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꾸준히 버티고 견디고 있었더니 삼 장으로 넘어가서 주님을 찬양할지어다 셀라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오늘 시편 기자의 말씀을 보면 시편 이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왜 이렇게 답답하지? 왜 이렇게 기도가 어렵지? 왜 이렇게 기도가 열리지 않지? 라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시간들을 꾸준히 버티고 견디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주님 나 너무 답답합니다. 나 너무 힘듭니다. 내 인생 속에서 이렇게 인도하신 주님 정말 주님이 살아계십니까? 라는 그 기도와 간구 속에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처럼 너희는 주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야기하며 그 주님을 견디, 예배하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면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하박국 이 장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새 번역 말씀을 한번 좀 다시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있는 하박국에게 하나님께서 반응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하박국 이 장 일 절부터 우리 삼, 삼, 삼 절 상반절까지 말씀을 우리 새 번역 말씀을 함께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초소 위에 올라가서 서겠다. 망대 위에 올라가서 나의 자리를 지키겠다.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기다려보겠다. 내가 호소한 것에 대하여 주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실지를 기다려보겠다. 그랬더니 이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라. 판에 똑똑히 새겨서 누구든지 달려가면서 읽을 수 있게 하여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하박국 삼 장 일 절과 이 절이 바로 이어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요, 저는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얼마나 오래 인내했을지, 마치 시편 이십이 편의 기자처럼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고 기도하는데 주님이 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이렇게 저렇게 막 제 안에 있는 간구들을 주님께 의탁합니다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 기도가 답답하지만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이 내게 대답하실 그때까지 내가 한번 기다려보겠다라는 그 마음의 자세 가운데에 이 절 말씀에 주님께서 하박국에게 반응하시고 응답하고 계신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일 절 이후에 이 절로 바로 이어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저는 일 절과 이 절 사이에서의 그 간격과 그 시간, 특별히 하박국이 그 시간을 인내했을 그 시간들이 얼마나 길었을지, 그리고 그 시간을 믿음으로 얼마나 긴, 기다리고 인내했을지를 상상해보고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다리고 마주서며 도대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게 맞습니까? 라는 그 상황 속에 기도했을 때에 그때의 하박국 안에서 이렇게 찬양이 터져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하박국 삼 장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장에서 반응해 주셨을 때에 삼 장 이 절부터 삼 절까지 이렇게 하박국이 찬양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역개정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속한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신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아멘. 이 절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좀 띄워주시면 우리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마주서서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의 뜻을 들었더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 안에 매몰되어 있고 자기 안에 영적인 회의감과 이런저런 절망들 속에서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고 했던 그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나와 깊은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의 계시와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되었더니, 주님, 내가 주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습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습니다. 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하박국 삼 장에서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좀 마치면서요, 우리가 금요철야 때 기도하고 새벽에 나와 간구하고 있는 것이, 또 기도하는 이유가, 또 기도를 깊은 호흡 가운데 우리가 더 깊게 나아가고자 하는 이유가 바로 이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청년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한테 나눴던 것처럼 신앙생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고, 요나처럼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도 분명히 아는데 내가 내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은 채로 그저 그렇게 그 시간들을 견디고 버티면서 어영부영 그 시간들을 지내고 나면요, 하나님이 내게 찾아주셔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 앞에 이리저리 도망가면서 순종하지 않습니다. 죄송하지만 몸은 나와서 예배하고 있고 내가 신앙을 하나님을 배신하진 않고 이렇게 나와 신앙생활은 하고 있지만 내 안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마주서서 하나님을 향한 그 내 안에 있는 이런저런 마음들을 풀어내는 깊은 기도 자리 가운데 나아가지 않으면 요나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은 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줄타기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살아가며 신앙생활을 하며 조금 더 신앙이 성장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겁니다. 조금 더 늦기 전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셨다면 내 인생 속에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왜 이 가운데 이 세상에 악이 가득하고요, 하나님이 정말 선하시다면 내 상황 속에, 내 인생 가운데, 우리 가정 속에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습니까? 라고 그 이야기를 하나님 앞에 반드시 질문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말씀을 좀 묵상하고 산책하면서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도요, 누군가에게 좀 섭섭하고 누군가에게 내가 좀 기대했던 것과 좀 다른 상태로 계속 머물러 있으면 그 관계가 더 이상 성장하고 발하지 않습니다. 어, 내가 저 사람한테 저걸 기대했는데, 내가 저 사람이 좀 저거 해주길 바랬는데 왜 저 사람이 저거 해주지 않지? 라는 그 마음을 그대로 그냥 간직한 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조금도 성장하고 자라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직하고 겸손하게, 야 누구야, 내가 이것 때문에 좀 섭섭했다. 나 너랑 관계를 계속해서 좀 해나가고 싶은데 이 부분이 내가 너랑 관계하는데 계속 좀 걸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혹시 오해하고 있는 게 있느냐라고 질문할 때에 그 관계가 좀 풀리고 오해가 풀리는 것처럼요, 사람은 그것을 못 받아줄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우리 안에 이런저런 오해들을 우리가 정직하게 또 겸손한 마음으로 풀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 답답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전혀 성장 없이 멈춰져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새벽에 좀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런저런 회의감을 가지고 있을 때, 아니야, 내가 무슨 하나님 앞에 나와 불경건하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어떻게 아쉬움을 토로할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 내가 이렇게 따지듯이 기도할 수 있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너무도 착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 하박국처럼요, 하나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정말 당신이 살아계시다면 내 인생 속에 정말 이게 말이 됩니까? 나 이것 때문에 주님 앞에 섭섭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와 기대했던 모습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이게 뭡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그 정직하고 진실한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에 주님이 그 기도를 기뻐하시고 그 기도를, 그 기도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함께 나눴던 것처럼요, 유진 피터슨이 하박국서의 서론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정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도 괜찮은가라는 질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불평을 쏟아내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 게 말이 됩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그 불평 섞인 기도가 우리가 정말 가능하냐라는 질문으로 시작했던 게 메시지 성경의 서론으로 기억하는데요. 제가 믿고 있는 선하신 하나님은요, 제가 믿고 있는 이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불평을 하고 우리가 어떤 불만을 해도 주님이 그 기도를, 그 진실하고 정직한 기도를 받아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런저런 상황들, 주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는데 왜 내 인생 속에, 내 가정 속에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이 왜 가능한가라고 우리 안에 있었던 그 질문들을요, 너무도 젠틀하게, 너무도 착하게 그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피상적인 기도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 이거 너무 힘들어요. 나 이거 너무 아프고요. 나 이거 너무 원망됩니다. 나 이 지점들에서 더 이상 주님을 못 믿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정직한 기도 속에 내가 주님께서 내게 이 상황 속에서 이 기도 가운데에 내게 뭐라고 말씀하실지 내가 한번 기다려보자라는 믿음과 인내 속에 주님께서 하박국아, 사랑하는 누구야, 너를 향한 진짜 내 뜻은 이거다라고 말씀하시는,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경험해야지 그때야 우리의 찬양이 주님 앞에 마땅한 찬양의 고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 장을 넘어가지 못하면요, 삼 장 속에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내가 포도 열매가 없어도 여호와로 만족하시겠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터져나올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찬양의 모습이 어떤지, 진짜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의 가사의 고백 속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실망도 하고 절망도 하지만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잡으며 찬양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 기도의 훈련과 기도의 근육이 필요하다는 것을 좀 알면서, 하나님, 기도하기 여전히 쉽지 않지만 잠시 잠깐 기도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새벽을 좀 깨우고 금요철야 시간에 다시금 좀 우리가 모여서 깊은 기도 자리 가운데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며 말씀하시는 그 자리 가운데에 내가 좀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일하심들을 좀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